자, 공항 가자. 몰타 느낌이가 좋은데? 아직이야?
네. 오늘 바로 거기 가봐. 그 내가, 내가 추천하는 다이빙 spot.
일단 오토바이든 뭐든 빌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와. 아, 묘하다 여기 동네가 느낌이.
이름이 뭐예요?
아니 여긴 건물들이 다 모래색이네.
뭐 어디 주변이어야 되는 거 없잖아요.
없지, 오토바이만 있으면.
이제 렌탈 있으니까.
어. 싸고 좋은 데를 찾는 게 베스트지.
일단 그 제일 싼 건 이십사만 원이고.
아, 거기 좋은데. 어.
오, 감자 맛있다.
감튀 맛있어. 치킨이 아쉽다.
아,
닭가슴살이야. 와. 와.
씨.
와, 미쳤다.
파래. 어때, 괜찮지?
아, 너무 좋다.
내 나라인 양 마냥.
들어오고 싶다.
와, 이건 물놀이다. 이거, 이건 빨리 오토바이 해야겠다.
네, 빨리 하고
어, spot을 정해야 되겠다.
빨리 하고 와야겠어.
<laughs> 아, 아, 와, 씨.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딱 좋아.
<laughs> 진짜 딱 좋아. 진짜 딱 좋아.
야, 물온도 딱 좋아. 물온도 원.
아, 네, 일본에서.
Two five oh, he told me the last price.
어, yeah, okay.
Good.
Two five two two fifty요.
Two fifty. Two hundred fifty. All right.
아, perfect. 더 할인해줬어.
Good.
아, thank you.
Very very good.
The only this one. It is full and you have to return full.
오토바이가 푸조네? 푸조 아니야 이거?
후지네. 후지다고요? 후도 사고 싶었었는데 옛날에.
Wow. 열두 시부터 물놀이 미쳤다. 와, 마, 첫찍이네.
동굴.
이게 지중해지. Wow, amazing이다. 와, 물색 돌았네.
나 왜 몰타야? <laughs> 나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아, 세상엔 좋은 데가 너무 많다. 망망대해다, 망망대해.
무서워. 약간 약간 쫄았어.
어? 어. 저기 인싸 파티네? 아니 이게 <laughs> 느낌이 무슨 동물원 구경하는 느낌이네. 아니 몰타는 바닷가에 저런 걸 다 설치해놨네. 야! 와, 깊다, 깊어. 어. 아. 발 다? 아, 안 나? 와, 씨. 아이고. 와. 아, 너무 좋은데? <laughs> 물고기? 아, 좋구만. 오케이, 돌아가보자고. 여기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야 될 것 같은데?
에어비앤비로 하루에 한 삼만 원 좀 안 되게 됩니다. 위치는 조금 구지긴 한데 숙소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작은 화장실. 미쳤다.
자동차 관리법을
난리 났다.
자동차 관리법 위반이죠. 자동차 관리법에서 말하는 방치하는 행위란 그런 경우가 있어요.
허 벌판 view. 여기서 앞으로 사 일 정도 푹 쉬면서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인정될 때를 말합니다.
몰타 나머지 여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어요? 뭐 가끔 십억 원.
이...
이게 커피지.
빨리 가야 될 것 같다. 배터리가 이 정도면.
아이스는 아니다. 이거 그
이거 말고 오십 유로짜리는 어디서 깨죠?
지금 내?
여기서요?
에반가?
에이, 지금 해도 되지.
여기 여기 피자 오 유로인 거 봤어요?
여기?
네. 여기 가격이 미쳤어요.
아 진짜? 이거보다 조금씩 더 받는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이 점 오 받았어.
이 점 오 써있잖아요 저기.
이러 그랬는데?
누가?
아, 어?
아이스드 커피는 이 점 오.
Iced 커피 이 점 오.
아 진짜? 전혀 아이스 아니거든? <laughs> 미지근 커피거든?
어?
one fifty, please.
백오십?
<laughs>
I have no coin.
So I give you change. Wait.
어.
<laughs>
플레이 모빌이라는 데가 있는데 레, 몰타 그 레고가 있대.
아.
아래?
위치가 어디야?
아래야.
아.
슬슬.
<laughs>
진짜 짜증나.
기. 여기 뭔가 예사롭지가 않다. 와, 장난감 타운이다. <laughs> 와. Hello. 이건 키링 각이다.
근데 이거 레고가 아닌데?
어, 어?
여기만의 레고라는 건가?
뭐지? 레고가 아닌가?
아.
양? 어, 고개 디테일 뭔데?
만져도 된다는 거 맞죠?
응. <laughs> 와.
아, 얘 키링으로 가지면 너무 귀엽겠다.
어.
이, 예.
도마뱀? 이 원숭이 요망한 거 뭔데? 와, 이씨.
바나나도 귀엽겠다.
아, 키링이 없네. 아쉬운데? 물놀이.
이거 봐요?
아니, 다이빙 안 하면 물놀이 못 하게 생겼는데?
저 밑에 또 내려가는 길이 있어.
아, 그래? 와, 미쳤다, 여기.
앞짝이 좀 노는 포인트고 여긴 다이빙 포인트.
와.
어떻게 놀아야 재밌게 놀지?
와. 이게 지중해지. <laughs> 야, 너무 좋은데?
바로 발 안 다쳐? <laughs> 야, 진짜 진짜 핵 좋다. 와.
On appartient à une école euh, qui est au Collège de Paris. Mais euh,
들어보자마자 그냥. 야, 물고기 핵 많아. <laughs> 와, 터지기네. <laughs> 야, 너가 나보다 낫다. 진짜 잘 놀다 간다. 와, 여기가 바다 중에 일 등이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한 잔? 그러면 형이 운전해도 돼요?
맥주 마시게?
안 마셔도 돼요.
아, 먹어 먹어. <laughs> 어디 가실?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아, 되나 가면 되나?
마사.
뭐야? 왜 왜? 땅 바로 아래.
야, 진짜 몸에 안 좋은 맛이다.
체리맛?
불량식품 사탕 녹여서 마시는 것 같아. 야,
음, 연유도 있어. 무슨 연유로 들어갔어?
기!
지금?
가자.
기. 어차피 물놀이 안 할 테니. 아, 그래도 오늘 좋았다. 최고의 바다였어.
저장해 두라고. 오 년 후에 또 오라고.
오 년? 왜 오 년이죠?
오 년 쿨타임.
<laughs> 어디로 가야 하오?
가고 싶은 데가 있으면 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건 맞아.
그러니까 여기 몰타 가고 싶어서 왔잖아.
와, 아, 그건 맞지.
그러면 또 있으면 또 가면 되는 거잖아요.
어디 가고 싶어?
어디? 우리 어디든 갈 거니까.
아니, 가고 싶은 데를 말하자. 각자 가고 싶은 데를 말하자.
그러니까
<laughs> 지금 몇 시간 동안 얘기해서 열두 시 됐는데.
어디 가고 싶어? 화로쿤 뭐 하고 싶어?
일단 일단 로마 가서 생각하는 거 어때요?
로마 가서 생각하기에는 좀 늦는 것 같아.
이미 늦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늦었으니까 지금이라도 주워 담자 이거야. <laughs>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척추 하나 정도 만들어 놓자 이거야.
저희 내일 모레 출국이에요. 이미 늦었어, 근데.
일단 로마 예약해.
비치면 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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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저러는데?
아니, 고쳐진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왜 저러는 건데?
오늘도 날이 너무 좋다. 저희는 결국 방콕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십사 일에 터키 갔다가 십오 일에 어? 아니네?
십사 일 날 로마, 십오 일 날에 이스탄불, 그 다음에 십팔 일 날에 방콕.
어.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이렇게 삼 개국 걸쳐서 가게 됐습니다. 항공권이 너무 비싸서 이렇게 하는 걸로. 일단 오늘은 꼬미노 북섬 마꼬니나 마꼬리나 기 아짜이.
막 꼬미노, 꼬미노, 꼬미노 합니다. 꼬미노.
뭐야, 이거면은 안 가도 되겠다.
다 봤다. 안 가는 거야.
와, 야, 이게 뽀빠이야? 잘 해놓긴 했네.
여기에 중간중간에 직원들이 이제 뽀빠이 의상 같은 거 입고 상황극 한대.
아,
어? 어, 재밌겠다, 근데.
뭔가 영화 세트장 같다 느낌이.
영화 세트장이야.
그 이상 별로 흥미 없어. <laughs> 늙은이들 감흥 없어. <laughs>
몰타 다 봄.
응, 물놀이 할 거야. 자. 후. 와, 빨리 가요. <laughs> 괜히 파라다이스 베이가 아니네. Welcome to the beach at Paradise Bay. 와, 야, real paradise다.
뭘 해?
와. 와. 저 놀았나? 와, 저 지기네.
진짜 몰탄 바다 바다 원툴이다. 지금까지 본 바다 중에 최고야.
진짜로.
아씨, 이게 지중해다. <laughs> 아, 잘 놀다 갑니다. 꼭. 어, 이 동네도 이쁘네.
아, 가방 옆에다 둔다.
응. 진짜 멀었어. 그냥 잠실선에 좀.
비주얼 나쁘지 않네.
Enjoy.
Thank you.
왜 반찬을 시키셨어요?
그러게.
반찬 아님?
뭐야 이거?
근데 예상했잖아.
아니, 사진으로 좀, 좀 크길래 아, 얘네 지중해 멸치 좀 클 수도 있겠구나
멸치인데. 멸치가 뭐 다 비슷하지.
오, 먹물
했는데.
잘못 생각하셨구나.
빠에야네. 이것도 맛있게 생겼다.
레드 초이스.
아, 맛있네. 먹어봐.
멸치 하나씩 먹어봐.
아유, 뭐 반찬 나눠주고 그래.
빨리 시켜요.
이걸 우에 먹노. <laughs> 이게 얼마였어?
칠 점 오.
한 마리에 일 유로씩이야.
근데 괜찮아. 게, 너, 너 계란보다 나아. <laughs>
여섯 알에 일 점 팔에 샀네. <laughs>
어, 어?
먹어보상.
맛이 있다.
맛있어. 그냥 뜨거울 줄 알았어.
와, 다 먹으니까 해지네. 집 가서 쉬어야.